엄마 장례식 날 가족끼리 주먹질했습니다. 진짜 유언장을 숨긴 범인 우리 가족 중 한 명이었거든요. 엄마는 오랫동안 병을 앓으셨어요. 돌봐드린 건 거의 막내 여동생이었고 우리 셋은 솔직히 좀 멀리 있었죠. 근데 장례식 날 큰오빠가 혼자 유언장을 들고 등장했어요.
엄마 뜻이래. 전 재산은 내 앞으로. 막내한텐 이미 생전에 충분히 줬다고 했어.
분위기 싸늘하다 못해 살벌했죠. 막내는 벌떡 일어나서 소리쳤어요.
그럼 내가 병원에서 삼 년 동안 개고생한 건 뭐냐고!
둘째 오빠는 얼굴이 시뻘개져서 문서부터 뺏었어요.
이거 위조 아니야?
며칠 뒤 엄마가 생전에 쓰시던 작은 금고를 정리하다가 진짜 유언장이 나왔습니다.
내 재산은 자식 셋에게 공평하게 나눌 것.
작성 날짜? 큰오빠가 들고 온 유언장보다 육 개월 더 최신. 알고 보니 큰오빠가 예전 유언장을 꺼내 조작해서 최근 유언장은 아예 감춰버린 거예요. 그 순간 가족이 완전히 갈라졌습니다. 막내는 오빠 얼굴도 보기 싫다고 짐 싸서 나갔고 둘째는 변호사 불러서 소송까지 갔죠. 결국 큰오빠는 상속 포기하고 사과문 돌렸지만 이미 신뢰는 끝장났어요. 피보다 진한 건 돈이 아니라 욕심이라는 걸 그때 알았죠. 여러분이라면 용서할 수 있겠어요? 가족끼리 이런 짓 이해되세요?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